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주목하고 있는 또 다른 분야, 바로 트램입니다. 도로 위에 레일을 깔고 전기를 동력으로 주행하는 전차. 우리나라에선 천구백육십 년대 말 사라졌지만 프랑스나 홍콩 등에선 현재까지 버스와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 트램이 한국철도기술연구원 무가선 트램 연구단에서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무가선 트램 어, 연구단은 철도연구원, 교통안전공단, 도로공단, 그리고 많은 배터리나 차량 제장의 컨소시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 십 년 전에 출발을 했고 현재 어, 시범 사업을 진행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책사업단으로서 어, 존, 존치될 예정입니다.
연구단이 개발하고 있는 건 무가선 트램입니다. 실시간 전력 공급을 받도록 설치해야 하는 전력 인프라가 필요 없는 트램이죠. 무가선 트램은 전기 자동차처럼 배터리에 전력을 충전해 구동하는데요. 펜터그래프가 충전 패널에 접촉하는 방식으로 전력 충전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충전 인터페이스와 배터리 시스템이 무가선 트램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연구진이 개발한 무가선 트램은 공차일 경우 일 회 충전으로 약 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해외에도 현재까지 오 킬로미터 이상 전 구간을 무가선으로 운행하는 사례가 없기 때문에 이들의 연구가 더욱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일반적인 철도 차량의 경우에는 머리 위에 고압가선을 이용을, 해, 이용을 해가지고 전력을 공급받는데요. 반면에 무가선 트램 같은 경우에는 차량 내 배터리 시스템에 저장된 에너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전력을 공급받기 때문에 머리에 고압 가선이 필요 없게 됩니다. 지붕 위에 배터리 시스템이 장착이 되기 때문에 안전성이 향상, 향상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트램의 르네상스 시대. 현재 세계 각국에서 트램에 주목하며 앞다투어 도입하고자 하는 이유는 트램의 경제성과 친환경성 때문입니다. 트램은 버스와 지하철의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데다 구축 비용이 고가 경전철에 비해 절반도 채 되지 않습니다. 무가선 트램의 경우 전선 등의 충전 인프라를 도로를 따라 설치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죠.
트램의 친환경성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소모량이 버스 전용 차로와 비교해 적고 소음과 대기오염 부분에서도 트램이 도시 환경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죠.
버스인지 트램인지 구분이 안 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도 트램이 있었어요. 혹시 우리나라에 타보신 분 계세요? 육십팔 년 이전에.
연구단은 십 년 전부터 무가선 트램 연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아니, 아니. 아세요, 우리나라에? 일 자동차 버스에 밀려가지고 사라진 거예요.
현재는 시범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막바지 단계라고 합니다.
그 법, 법에서도 고종 때 어떻게 트램이 들어왔고 어떠한 우리 조선의 삶에 영향을 미쳤.
이를 위해 연구진들은 무가선 트램의 안전기술 확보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그간의 노력이 이제 곧 결실을 맺는다는 건 우리의 도시가, 우리의 생활이 조금 더 윤택해질 거라는 의미겠죠.
굉장히 살기 좋은 도시가 됐고요. 어, 이거는 일본의 첫 신형 트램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우츠노미야가. 한 사백여 도시에서, 어, 트램이 대-, 재탄생해서 현재 더 많은 도시들이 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흔히 얘기하는 트램 르네상스 시대를 맞고 있는데요. 어, 도시를 가장 경제적으로 재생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서 또 미세먼지 없는 친환경성, 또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승성 등등의 이유로 각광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어, 쇠퇴 도심을 재생한다던가 친환경 도시 또는 대중교통 활성화 도시의 수단으로서 계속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대중교통수단, 무가선 트램에 탑승해봤습니다.
확인. 배터리 잔량 확인. 전장품 확인.
상태 점검을 마치고 출발하는 트램. 주행 테스트를 통해 연구진이 확인하고자 하는 건 우선신호 기술입니다. 우선신호 기술이란 트램이 교차로에 들어설 때 무정차로 통과하도록 하는 기술인데요. 여기엔 무선 통신 기술이 활용됩니다. 트램의 위치가 도로교통제어기에 실시간으로 전달되고 도로교통제어기는 트램의 교차로 통과 지점을 예측해 우선적으로 통과하도록 신호를 제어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대중교통 수단으로서 트램은 많은 사람을 한 번에 그 운송하는 수단이고, 그걸 위해서는 다른 차량보다는 그 시민의 대중교통 이용자의 편의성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신속성이 요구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 다수를 위해서 우선 신호를 주게 됩니다.
우선 신호 기술이 적용된다면 트램은 일정 속도를 유지하며 정시성과 신속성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교차로상에서 트램의 진로를 방해하는 차량이 나타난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텐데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 트램의 제동력은 일반 철도에 비해 두 배 이상을 나타냅니다. 안전성 확보와 피해 저감을 위한 기술이 무엇보다 제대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예, 교차로에는 신호를 무시하고 어, 트램 진로에 들어오는 보행자라든가 다른 교통 어, 자동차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이것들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철도 차량에 비해 트램은 트랙, 트랙 브레이크를 이용을 해서 제동력을 두 배 이상 음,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충돌을 회피할 수 있는 능동형 트램 자율주행 기술과 어, 사고 피해 저감을 위한 전두부 설계 기술 등을 우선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무가선 트램이 상용화된다면 도로의 풍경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연구진은 이천이십이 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죠. 물론 새로운 교통수단의 등장이 여러 불편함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한 건 가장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대중교통수단이라는 점입니다.
트램의 그 수송 용량은 버스 약 네 대하고 맞먹습니다. 그 얘기는 도심지에서 엔진을 단 버스가 네 대가 지나갈 때 이 트램 한 번만 지나가면 되기 때문에 어, 수송 용량뿐만이 아니라 경제성, 그 다음에 교통 체증을 유발시키지 않고, 그리고 특히, 어, 보행자 도로를 만드는 장점 때문에 그 라인을 따라서, 어, 도심을 재생시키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 대중교통의 근대화를 알리며 등장했고 천구백육십구 년에 사라진 노면전차 트램. 오십 년의 시간이 흘러 트램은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삶 속에 등장하려 합니다. 현대인에게 트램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곧 다가올 교통 시스템의 변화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일월 어, 국내 다섯 개 지자체 중에 부산 남구 오륙도선이 어, 국가 시범사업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목표로 어, 상업 운행을 하기 위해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어, 부산 오륙도선에서 국내 첫 어, 시범 사례가 나올 것이고, 그 과정과 이후에 다른 많은 지자체들이 그러한 국산 모델을 어, 참고해서 많이 확산하게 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